안녕하세요. 인생리포트입니다. 이월 이일 화요일 시장 보겠습니다. 오늘 아침에 되게 강했는데 오후에 그 반등 없이 조금 열심히 밀어버렸죠. 조금 장 막판에 잡아주긴 했는데 음, 뭐 나쁘진 않습니다. 포지션 괜찮고 선물은 좋진 않지만 현물 상태는 괜찮고, 그치만 매매는 괜찮지 않았네요. 동신건설 어제 들고 있던 거 정리했고, 오늘 아침에 효성 티앤씨를 한다고 했는데 효성 티앤씨가 브이아이 걸려가지고 첨단 소재 위치도 나쁘지 않아서 조금 가져겠구나 생각했는데 빠르게 정리했고 효성 티앤씨를 해야겠다 <laughs> 생각을 했는데 시초에 생각보다 세게 못 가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 여기서 덜어내려 했는데 제게 안 팔려가지고 잘렸고, 시가 돌파할 때 조금 만회하고 끝났고, 포인트 모바일은 지금 아마존 실적이 잘 나왔다고 해서 상한가에 상따 걸어놨는데 잘리고 <laughs> 다시 상한가에 갔네요. 그 외에 뭐 알로이스, 오늘 디즈니 관련주, 삼화네트웍스는 홍정욱인지 오티티인지는 알 수 없으나 추세 아주 좋고, 그리고 한국파마, 현대바이오, 코로나 치료제들 강력했던 녀석들 참 쉽게 죽진 않는 것 같아요. 뭐 하이닉스도 강했죠. 근데 지수 따라서 조금 밀리긴 했고, 에스케이씨도 뭐 해외 거점 확대하면서 지금 차트가 계속 고가에서 놀고 있죠. 종목 여기까지 보고 시간 외에 시스웍, 녹십자, 콤텍, 음, 특별한 건 눈에 띄진 않고 내일은 <clears throat> 삼화네트웍스 하나 관심 가져보면 될 것 같은데, 일단 최근에 시초가들이 다 그렇게 강하진 않아요. 종목들이 시초가보다는 조금 지켜보면서 잡는 게 더 나은 흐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은 듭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